오늘도 방송 할 건데요. 오늘은 픽셀건 없으신 분은 빨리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인터넷에 들어가 줍니다. 버그 알려드리겠습니다. 2.
얼마 남지 않은 인생을 모조리 불태우는 거다. 사랑이 모든 걸 건 거지.
일단은
자, 상수와 번호라면 여기 있어. 좋아. 신나는데요? 응, 절 위한 대역 같아요. 역시 그렇지. 아, 여보세요? 강호 아니야? 아니에요? 아, 정말 미안해요. 아니요, 그게 친구한테 전화하려고 한 거였거든요. 어쨌든 이렇게 연결된 것도 운명 아닐까요?
일단은 픽셀건 일단 9.2.2.
성공률은 무려 100%.
이렇게 들어가신 다음에 저번에 들어갔던데 안 되는 분들도 있어서 제가 한번 공략을 다운하려면 이런 여기 들어가셔서 어떤 분은 D자가 없는 분들이 있다는데 못하신 분들을 위해
네, 디스코입니다. 계속 자, 기다립시다. 이 다음 설치. 자, 여기 들어가면은 이런 게 나와요. 누른 다음에
이렇게 되는데 지금 로딩 중입니다. 이런 분들이 있어요.
처음에 이런 게 나오잖아요. 이게 실패하신 분들은 그 다음에 여기서 완전히 이렇게 지우세요. 지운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다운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여기까지였습니다.
분들 다 들으셨죠? 여기서 다 들으셨으면 안 된다면 안 되는 실패하는 사람도 있으니까 다시 나갔다가 홈키 눌러서 바로 나간 다음에 그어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약에 이게 픽셀건이라면 이렇게 지운 다음에 여기서 여기에서 픽셀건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. 못 뜨는 분은 제가 사이트를 잠깐만요. 여기다가 복사를 해놓겠습니다. 일단 보시고요. 일단 동영상을 보고 하십시오. 그 다음에
네가 별 볼 일 없으니까 여친이
모비즌 렉 많이 걸리면 더보기 가서 <clears throat> 개발자 옵션에 가면, 아니 개발자 없는 사람은 빌드 번호 계속 클릭하면 1, 2, 3, 4, 5, 5까지 나오면 개발자 모드 실행되었습니다. 옵션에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하드웨어 오버레이어 사용 안함을 클릭하면 조금 렉이 안 걸리게 됩니다. 자, BJ 보이드였습니다. 구독, 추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했습니다. 보이드였습니다. 사랑해 주십시오.